한 여성이 길가에서 작은 동물 한 마리를 발견했다. 몸을 웅크린 채 꼼짝도 하지 않고 있어 혹시 위험한 상황은 아닐지 걱정이 된 그녀는 그 아이를 집으로 데려와 돌보기로 했다. 작은 동물은 외형이 다소 독특했지만 동그랗고 큰 눈에는 생기가 느껴져 전혀 미워 보이지 않았다. 집에 도착한 뒤 여자는 우유를 준비해 주었고 아이는 몹시 배가 고팠는지 쉬지 않고 마셨다. 배를 채운 뒤 간단히 몸을 씻겨주자 금세 긴장을 풀고 깊은 잠에 빠졌는데 마치 비로소 안전한 곳을 찾은 듯한 모습이었다. 다시 깨어났을 때 작은 동물은 담요를 계속 핥고 있었고 여자는 우유를 조금 더 먹였다. 기운을 되찾은 뒤에도 아이는 인형 뒤에 숨어 좀처럼 나오지 않으며 여전히 긴장한 기색을 보였다. 여자는 서두르지 않고 일정한 시간에 먹이를 주고 함께 놀아주며 차분히 보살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자 작은 원숭이는 점차 경계를 풀고 그녀를 신뢰하게 되었으며 점점 더 의지하게 되었다. 날이 갈수록 원숭이는 조금씩 자라났다. 몸집은 여전히 작았지만 활력은 넘쳤다. 특히 오르내리는 구조물에서 노는 것을 좋아해 에너지가 가득해 보였다. 여자는 그런 모습을 보고 자주 바깥으로 데리고 나갔다. 외출할 때마다 아이는 사람들의 시선을 끌었고 여자의 곁에 조용히 머물며 주변의 손길에도 온순하게 반응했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는 결국 졸음을 이기지 못하고 몸을 둥글게 말아 곤히 잠들었다. 이렇게 활발하면서도 사람을 잘 따르는 작은 생명은 어느새 여자의 일상 속에 자연스럽게 스며들었다. 그녀는 그와 함께하는 시간 속에서 동행의 의미를 느끼게 되었고 생명 자체가 지닌 따뜻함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다.